어, 요분 퍼즐하고 speedrun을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음, 요것도 one screen puzzle인데 클리어율은 오 퍼센트 정도. 음, expert인데. 음, 아! 아! 맞으면서 이렇게 맞으면서 그냥 가세요. 안 되겠는데? <laughs> 아! 아! 어떻게 해, 이거? 어떻게 저기 가는 거야? 아, 처음에 별을 먹어야 되네. 어쩐지 이건 컨트롤을 갈 수 있는 게 아니었어. 아! 아. 일단 좀 생각을 해보자. 자, 아, 피가 나온단 말이지. 가는 길에 혓바닥으로 요 위에 걸 먹고, 음, 여기로 다시 돌아와야 되거든요. 어? 여기로 다시 돌아와야 된단 말이지. 어, 안 그러면 저 오른쪽 위에 열쇠를 먹을 수가 없어. 어떻게 돌아와? 야. 어, 이렇게 열고. 여기 못 오잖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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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다시 못 돌아오는데? 저 음표, 음표를 어떻게 하지? 음흠. 오, 별이 올라간다. 오! 오! 잠깐만, 여기서, 여기서 피를 바로 누르면 안 돼. 어, 여기서 별을 챙기고 들어가서, 아, 별이 혼자 이렇게 갔다 오는구나. 오케이. 그 다음에, 아, 아! 아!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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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! 문! 문!
아! 아, 문! 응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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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해했어. 가라! 피카츄! 그렇지, 가라! 오케이. 그 다음에, 돌아와! 피카츄 돌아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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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렇게 하고, 음, 들어가서, 기다렸다가, 어, 천천히 가, 천천히 가. 어, 끝나면 가, 끝나면. 어, 지금 쏘고, 딱 먹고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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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락, 딱, 먹고, 먹고, 탈출, 쏙. 좋아요. 어, 잘 만들었네. 어, 참신했어. 별을 보내가지고, 음, 혼자 가게 만드는, 어, 방법은 참신했어요. 아저씨는 버리게 돼 있네. 어, 내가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, 버리게 돼 있네요. 음, 잘 봤습니다. 어, 요분이 맵을 잘 만드네. 어, 뭔가 이렇게 약간, 약간 심플하면서도 그렇게 막 쉬운 건 아니고, 약간 기분 좋은 어려움 같은 느낌? 어, 약간 기분 좋은 매운 느낌. 어, 그거 알죠? 음, 마냥, 마냥 매운 거 말고, 어, 약간 기분 좋은 매콤함 같은 느낌? 어, 좋았어요. 잘 봤어요. Good good.